안녕하세요, 나님들. 공지나타로의 진아입니다. 자, 오늘 타로 보도록 할게요. 12월이 되었네요. 12월 2일 월요일에 타로를 보도록 할게요. Moon 카드, 달, 그리고 World, 완성, Ace of Cups 이렇게 나왔네요. 달 카드는 어떤 운명을 얘기하거나 아니면은 좀 불안하고 불투명한 걸 얘기하거든요. 우리 달밤에 잘 안 보이잖아요. 그것처럼 뭔가 보이지 않아서 답답하거나 불안했던 일이 있었다라고 한다면, 월드는 그게 마무리된다라는 거를 얘기하는 카드예요. 완성의 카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는 거 흐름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이제 마무리가 되면은 그걸로 끝이 아니라 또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지잖아요. 그게 딱 나왔어요. Ace of Cups. 이게 시작의 카드입니다. 근데 이제 특히 이게 컵의 카드이기 때문에 컵은 감정을 의미하거든요. 어떤 감정적인 그런 어떤 설레임을 가질 수 있는 일이나 인연이 시작이 된다라는 거를 얘기를 하는 카드가 나왔어요. 조언 메시지 역설의 가르침 책에서 볼게요. 왼쪽 페이지 볼게요. 내 것이라고 소유하려고 들면 다 빼앗긴다. 이 원리는 부부관계에도 적용된다. 네, 우리가 뭐 부부든지 애인이든지 아주 가까운 사이에서는 너 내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잖아요. 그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그런 말을 쓰지만 사실은 내 거는 없죠. 사람을 가질 수는 없지요. 그래서 이제 가지려고 하면 소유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그 욕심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빼앗긴다. 인연이 떠나게 된다. 빼앗긴다. 그래서 어떤 소유하려는 생각들, 그런 욕심들, 이런 것들이 달 카드와 연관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, 그런 어떤 부정적인 생각들, 그런 에너지들이 끝나고 어떤 새로운 시작으로 가게 되는 오늘이 되실 거라고 합니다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